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산학협력체제에 근거해 인재상을 분석했던 것에 이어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를 지망하는 학생과 학부모님께서는 이번 콘텐츠를 잘 읽어보시길 바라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입학처에서 공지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에서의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입시 전략 수립에 대격변을 일으킬 만한 큰 변화까지는 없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입학처에서도 전형별 정원의 증감을 위주로 서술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원 변동을 제외하고 먼저 간단히 살펴볼 부분은 수시모집의 학생부 교과 국방정보공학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국수 영탐 중 세 개 영역합 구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한국사 필수 응시에서 국수 영탐 중 세 개 영역합 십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한국사 필수 응시로 완화되었다는 점, 그리고 정시 모집이 국방정보공학 특별전형에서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국수 영탐 중 세 개 영역합 구 등급 이내, 탐구 두 과목 평균 한국사 필수 응시에서 국수 영탐 중 세 개 영역합 십 등급 이내, 탐구 두 과목 평균 한국사 필수 응시로 완화되었으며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폐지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정시 모집에서 자연계열이 분리된 사항은 이후 주요 변화 분석에서 더 자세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료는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과 이천이십이 학년도 모집 요강에서 정원 내 모집 인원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보통 전형계획과 모집 요강에서 차이가 없는 경우가 많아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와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전형계획끼리의 인원을 비교하곤 했지만 이번에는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이 에이아이 학과가 신설되어 서른여섯 명의 학생을 신규로 모집하고 로봇공학과의 인원도 열일곱 명 증원된 사항이 전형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반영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전형계획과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모집요강의 인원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수시모집 육십 퍼센트, 정시모집 사십 퍼센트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으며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은 다섯 명 증가, 논술 논술 전형에서 여섯 명 감소, 실기실적 재능 우수자 전형에서 아홉 명이 감소하여 수시모집에서 열 명이 줄어들었고 정시모집에서 열한 명이 늘어나 전체 모집 인원 자체는 한 명이 차이 납니다. 그 다음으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전형 방법을 요약한 자료입니다. 정원 내 모집 전형을 기준으로 이야기했을 때 수시 모집에서 대부분의 학생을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은 각각 교과 백 퍼센트, 서류 백 퍼센트의 심플한 평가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논술 전형의 경우에는 논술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로 평가하며 실기 실적 전형은 전형에 따라 다양한 비율로 교과나 서류를 반영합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선발 전형과 실기 실적 재능 우수자 체육 일반 전형, 그리고 정원 외 모집 전형까지 살펴봤을 때 학생부 교과 국방정보공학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하므로 화면 속에 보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상에서 주요 변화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기 실적 재능 우수자 전형에서는 재능 우수자 체육 상장 전형이 폐지되고 재능 우수자 체육 일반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재능 우수자 전형에서는 세부적으로 스포츠과학부의 신입생을 선발하는 체육 일반, 체육특기, 무용예술학과의 신입생을 선발하는 무용, 실용음악학과의 신입생을 선발하는 실용음악으로 재능이 구분됩니다. 그중 스포츠과학부 신입생을 모집하는 학생부 종합 재능 우수자 체육 상장 전형도 이천이십 년까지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없어졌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한시적으로 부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학생부 종합 재능 우수자 체육 상장 전형이 다시 없어진다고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모집 요강에서 명시한 바 있는데, 이와 같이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스포츠과학부의 신입생 모집에서 학생부 종합 재능 우수자 체육 상장 전형이 폐지된 것입니다. 또 실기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 재능 우수자 체육 일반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변경되어 국수 영탐 중 두 개 영역합 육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한국사 필수 응시가 되었고, 이는 기존의 국수 영탐 중 두 개 영역합 칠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한국사 필수 응시라는 기준에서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한국사 과목과 제이외국어, 한문, 직업탐구 과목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는 데 활용할 수 없는데 구체적인 사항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식 모집 요강이 나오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정시 모집에서 자연계열이 자연 일, 자연 이 계열로 분리되었고 스포츠과학부에서는 수능 반영 비율이 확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자연계열을 하나로 묶어서 생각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부터는 정시 모집에서 자연계열을 자연 일 계열, 자연 이 계열로 분리하여 모집합니다. 자연 일 계열은 자연 이 계열에 해당하는 학과를 제외한 공학대학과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이 모든 학과 및 국방정보공학과, 약학대학, 과학기술융합대학에 해당하며 수학에서 미적분 또는 기하 중 한 과목 그리고 과탐 두 과목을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자연 이 계열은 공학대학에서는 건축학부, 교통물류공학과, 산업경영공학과, 그리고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에서는 소프트웨어학부, 아이씨티 융합학부에 해당하고 수학 한 과목과 탐구 두 과목을 응시하기만 하면 됩니다. 기존의 자연계열 모집에서는 모두 현재 자연 일 계열의 기준을 적용했었는데 이제 자연 이 계열로 분리된 학과의 경우 사회탐구를 두 과목 응시하더라도 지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자연 이 계열에 해당하는 학과에서는 자연 일 계열이 학과에서보다 지원 가능한 범위를 넓히며 소위 말하는 이과적 역량은 비교적 덜 본다고 할 수 있는데 미적분 또는 기하 과목을 응시한 경우 표준 점수의 십 퍼센트 가산점을 반영한다는 것을 보았을 때 수학적인 사고력은 중요하게 평가하고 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과학부의 전형 방법은 기존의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수능 칠십 퍼센트, 실기 삼십 퍼센트로 변경되며 수능 성적 자체를 보는 비율이 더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에서는 정시 모집에서 자연계열이 자연 일 계열, 자연 이 계열로 분리됨에 따라 자연 이 계열이 학과에 지원할 수 있는 학생이 늘어나 경쟁률 및 입학 성적이 높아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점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변경된 모집 단위가 몇 있다는 점을 주목할 수 있으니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지원을 희망하는 여러분들께서는 이를 잘 참고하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세부 모집 인원을 첨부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